이상한 수수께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저 추풍령 고갯마루에 주막이 하나 있었어요. 과거 보러 가는 선비들이 쉬어가던 주막이었어요. 과거 보러 가는 날이 저물면 하룻밤 자고 가려고 들고, 먼 길을 걸은 사람은 다리 쉼하려고 들고, 이래저래 주막은 늘 선비들로 북적거렸죠. 그런데 한 번은 선비들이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들어닥쳤던 모양이에요. 방은 비좁은데 사람은 많으니 눕지도 못하고 둘러앉아서 정강이를 맞비비고 있었지요. 별수 없이 앉은 채로 밤을 새워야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이 빙 둘러앉으니 가운데가 널따랗게 빌 것 아니겠어요? 그 자리에 한 사람쯤은 다리를 뻗치고 누울만 했죠. 모두들 거기에 눕고 싶지만 체면을 차리느라 서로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한 사람이 말을 꺼냈어요. 우리 이럴 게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저기 누워서 편히 자도록 합시다. 그건 그렇소만 누울 사람을 어찌 정한단 말이오? 수수께끼 내기를 합시다. 한 사람이 한 가지씩 수수께끼를 내어 아무도 못 맞추는 문제를 낸 사람이 눕도록 하면 좋지 않겠소? 그거 좋은 생각이요. 이렇게 의논을 하고 한 사람씩 돌아가며 수수께끼를 냈어요. 그런데 모두들 책을 많이 읽은 선비라 웬만한 수수께끼는 다 척척 알아맞혔어요. 이 사람이 모르면 저 사람이 알고, 저 사람이 모르면 또 이 사람이 알고, 이렇게 척척 알아맞추니 당최 누울 사람이 없었어요. 그렇게 쭉 돌아가다가 마지막에 남은 선비가 수수께끼를 내는데 뭐라고 내는 거 아니? 죽은 사람이 살아서 진진이를 세 번 부르는 게 뭐겠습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서 진진이를 세 번 부른다? 거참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네.
아무도 모르니 다른 사람이 그게 뭔지 말해봐라 이렇게 다그칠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선비가 이야기를 쭉 늘어놓는데 옛날에 한 임금님이 살았어요. 그런데 이 임금님한테는 딸이 하나 있었죠. 아들도 없고 달랑 딸 하나뿐이니 얼마나 귀하겠어요. 쥐면 터질세라 불면 꺼질세라 애지중지 키웠죠. 그런데 이때 나라 안에 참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멀쩡하던 사람들이 하나 둘씩 없어지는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 사람이 없어지고, 자고 일어나면 또 사람이 없어지고, 어느 집에서는 아버지를 잃고 또 어느 집에서는 어머니를 잃고, 아들, 딸도 있고 이렇게 사람들이 줄줄이 사라졌죠. 어디로 사라졌는지 자취도 없어요. 참 귀신이 고칼 노릇이었죠. 그러다 결국 임금님의 딸까지 없어졌어요. 그 애지중지하던 딸을 잃어버렸으니 임금님이 군사를 풀어 온 나라를 이 잡듯이 뒤졌죠. 그래도 공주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공주를 찾아주는 사람에게는 큰 상을 내리겠다고 곳곳에 방을 걸었어요. 힘께나 쓴다는 장수들과 날고 기는 점장이들이 구름같이 모여들었죠. 그 사람들이 모두 공주를 찾아 나섰지만 아무도 공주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터럭만한 자취라도 있어야 찾을 게 아니겠어요. 일이 이렇게 되니 임금님도 임금님이지만 온 나라 사람들이 근심에 쌓였어요. 언제 누가 연기같이 사라질지 모르는 판국이니 근심이 안 되겠어요. 그때 한 나무꾼이 나무를 하러 산에 갔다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길을 잃고 여기저기 헤매다 보니 자꾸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서 난생 듣도 보도 못한 곳으로 가게 됐죠. 사람 발길도 안 닿는 그런 데서 헤매다 보니 저 아래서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가만히 나무 뒤에 몸을 숨기고 봤더니 사람들이 한 무더기가 올라오는데 죄다 오라를 지고 굴비 두른 모양으로 줄줄이 묶여서 올라왔어요. 그런데 맨 앞에 선 몸이 깍지똥 같고 팔뚝이 홍두깨만 하고 눈에 빨간 불이 철철 흐르는 놈이 사람들을 끌고 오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 사람도 아니고 짐승도 아닌 것이 바로 괴물이었어요.
옳지. 저것이 여태 죄 없는 사람들을 잡아간 괴물이로구나. 나무꾼은 가만히 뒤를 밟았어요. 뒤를 밟다 보니 어느 골짜기에 썩 들어서더니 큰 바위 앞에서 떡 멈춰 서더란 말이죠. 떡 멈춰서서 바위를 두 손으로 잡고 끙 하면서 한번 용을 쓰니까 그 큰 바위가 스르르 열렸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커다란 동굴 아가리가 나타났어요. 괴물이 사람들을 끌고 동굴 속으로 들어갈 때 나무꾼도 사람들 틈에 끼어 들어갔죠. 다 들어가니 괴물이 바위를 도로 닫아버렸어요. 바위를 딱 닫아버리니 이건 옴짝달싹도 안 하는 거예요. 동굴 속으로 한참 들어가니 빛이 환한 딴 세상이 나타났어요. 고래등 같은 기와집도 있고 버섯 같은 초가집도 있는 그런 큰 세상이었어요. 괴물이 사람들을 끌고 큰 기와집으로 들어가는데 그때 나무꾼은 사람들 틈에 섞여가다가 얼른 장독간에 숨었어요. 그러고 한참을 있으니 웬 처녀가 바가지를 들고 장을 뜨러 왔어요. 장독 뚜껑을 열고 바가지로 장을 뜨면서 처녀가 노래를 불렀어요. 보고지고 보고지고 울어머니 보고지고 가고지고 가고지고 우리 집에 가고지고. 가만히 보니 괴물한테 잡혀온 처녀 같았어요. 그래서 나무꾼이 돌멩이를 장독으로 똑똑 두드리며 저도 같이 노래를 받아 불렀어요. 딱한 지고 딱한 지고 장 뜨는 저 처녀야. 너의 집에 가려거든 말 한마디 건네주소. 처녀가 노래소리를 듣더니 낌새를 알아차리고 가만히 장독을 돌아 나무꾼이 숨어있는 데로 왔죠. 놀라지 마시오. 나는 산에서 길을 잃어 헤매다가 저 괴물을 따라 여기까지 왔소이다. 그렇습니까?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골에 살았는데 괴물에게 잡혀와 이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듣고 보니 그 처녀가 바로 공주였어요. 그래서 둘은 괴물을 없앨 방도를 의논하게 되었어요.
제 아무리 힘센 괴물이라 하나 저도 틀림없이 무서워하는 게 있을 것이요. 그러니 틈을 봐서 괴물이 뭘 무서워하는지 좀 알아봐 주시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동안 빈 독에 잘 숨어 계세요. 그래서 나무꾼은 빈 독 안에 들어가 숨어 있었어요. 공주는 그날 밤에 괴물한테 가서 술을 권하는 채 하면서 당신처럼 힘센 사람은 세상에 무서워하는 게 아무것도 없겠지요? 하고 넌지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허허허, 아니야. 나도 무서운 게 딱 하나 있어.
그게 뭔가요? 처음엔 괴물이 대답을 안 하다가 자꾸 술을 권하면서 물으니
다른 건 하나도 안 무서워. 사슴 가죽 냄새가 제일 무섭지. 어휴.
공주가 그 말을 잘 들어뒀다가 괴물이 잠든 틈을 타서 장독간으로 갔어요. 가서 빈독 안에 숨어있는 나무꾼에게 그대로 일러줬죠.
얼커니, 이제 됐소. 그 괴물이 자는 방만 일러주시오.
마침 나무꾼이 허리춤에 부시 주머니를 하나 차고 있었는데 그 주머니가 바로 사슴 가죽으로 만든 거였어요. 그 주머니를 잘라 동글동글하게 뭉쳐가지고 괴물이 자는 방에 숨어들었지요. 그리곤 괴물의 콧구멍에다 사슴 가죽 뭉친 것을 박아 넣었어요. 그랬더니 괴물이 벌떡 일어나 길길이 뛰다가 벼락치는 소리를 내면서 죽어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괴물을 없애고 나니 붙잡혀왔던 사람들이 죄다 우르르 몰려나와 사냥꾼에게 고맙다고 말했어요. 그러고 나서 힘센 젊은이 수백 명이 달려들어 동굴을 막고 있던 바위를 밀고 밖으로 나갔어요. 잡혀온 사람 수천 명이 다 나오고 임금님 딸도 물론 함께 나왔죠. 그런데 임금님 딸이 나가서 나무꾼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하려고 찾으니 나무꾼은 그새 어디로 갔는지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대궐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사실 나무꾼은 동굴을 못 빠져나오고 안에 갇혀 있었어요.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혼자 뒤처져 있던 나무꾼이 미처 나오기도 전에 다른 사람들이 바위로 동굴을 막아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나무꾼은 할 일 없이 혼자 굴 속에 갇히게 됐어요.
힘센 젊은이 수백 명이 달려들어 겨우 열고 닫은 바위인데 그걸 혼자 힘으로 어떻게 열겠어요. 그러니 어쩔 도리가 없었어요. 혼자서 탄식을 하면서 그 안에서 이리저리 돌아다녔죠. 그렇게 돌아다니다 보니 배가 너무 고팠어요. 그래서 뭐 먹을 게 없나 하고 괴물이 살던 기와집으로 들어갔죠. 부엌에 가서 여기저기 살피는데 솥 안에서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났어요. 뭐가 있나 하고 솥뚜껑을 열어보니 아, 글쎄 솥 안에 커다란 자라가 한 마리 들어있었어요. 괴물이 잡아서 삶아 먹으려고 솥 안에 넣어뒀나 봐요. 자라가 눈을 꿈쩍꿈쩍하며 나무꾼을 쳐다보는데 참 불쌍했어요. 그래서 자라를 솥에서 꺼내줬어요. 솥에서 꺼내주니 자라가 조금만 더 있었으면 숨이 막혀 죽었을 터인데 덕분에 살아났습니다. 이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 말은 고맙지만 당장 여기서 빠져나갈 길이 없으니 큰일이구나. 그것은 염려 마십시오. 저한테 방도가 있습니다. 이러면서 밖으로 엉금엉금 기어나갔어요. 나가서는 뭐라고 뭐라고 입을 뻥긋뻥긋 하니까 어디서 개미떼가 수없이 기어오는데 천지가 새까맣게 될 정도로 기어왔어요. 그러더니 굴을 막은 바위 밑을 고물고물 파니 그 큰 바위가 흔들흔들하더니 한참 뒤에는 쿵 하고 넘어졌어요. 그래서 나무꾼은 자라와 함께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되었어요. 밖으로 나와서 자라가 말했어요. 저는 본디 용왕의 아들인데 묵구경을 나왔다가 변을 당했습니다. 목숨을 구해준 은혜를 갚고자 하니 부디 저와 함께 용궁으로 가시지요. 그래서 나무꾼은 자라 등을 타고 용궁으로 갔어요. 용궁에 가니 용왕이 용상에 턱 앉아 있다가 아들 목숨을 살려준 은인이라고 반갑게 맞아주었죠. 살 밤낮으로 잔치를 벌이는데 듣도 보도 못한 음식을 가득 차려놓고 풍악을 울리면서 참 대접을 잘해줬어요. 그렇게 대접을 잘 받고 돌아가려고 하니 용왕 아들이 와서 가만히 말했어요. 돌아갈 때 아버지가 뭐든지 마음에 드는 물건을 하나 가져가라고 하실 겁니다. 다른 것은 말고 진진이라는 항아리를 하나 달라고 하십시오.
용왕 앞에 가서 이제 그만 돌아가 봐야겠다고 하니 아닌 게 아니라 용왕이 뭐든지 마음에 드는 물건을 하나 가져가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나무꾼은 다른 것은 말고 진진이라는 항아리를 주십시오 라고 말했죠. 그랬더니 용왕이 한참 생각하다가 하는 수 없다는 듯이 항아리를 하나 건네줬어요. 그걸 가지고 자라등을 타고 묻으러 나왔죠. 나올 때 용왕 아들이 가르쳐 주기를 언제든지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항아리를 쓰다듬으면서 진진아를 3번 부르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라고 말해줬어요. 나무꾼은 그 말을 잘 새겨들었어요. 집으로 가는 길이 멀었던 나무꾼은 가다가 산속에서 날이 저물어 버렸어요. 산속에서 날이 저물었으니 잘 곳도 없고 쉴 곳도 없었어요. 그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진진이를 부르라는 말이 생각나서 항아리를 쓰다듬으며 3번 불렀어요. 진진아, 진진아, 진진아. 그랬더니 이게 웬일이에요? 항아리에서 파란 옷을 입은 아이가 쏙 나오더니 공손하게 절을 하면서 어인 일로 부르셨습니까? 하고 말했어요. 그래서 나무꾼은 밤중에 쉴 곳이 없어 불렀다고 했죠. 그랬더니 대바람에 고래등 같은 집을 한 채 턱 지어놓고 도로 항아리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요. 나무꾼은 고래등 같은 집에 들어가서 푹 쉬었어요. 그런데 일이 꼬이느라 그랬는지 그걸 누가 숨어서 다 보고 있었어요. 바로 산도둑이었어요. 산도둑이 가만히 보니 진진이라는 항아리가 참 신기한 물건이었어요. 3번 부르기만 하면 나와서 뭐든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니 보물도 그런 보물이 없었죠. 그래서 산도둑은 가만히 들어가서 나무꾼을 죽이고 항아리를 빼앗아 달아나 버렸어요. 그런데 그날 밤 임금님 딸이 대골방에서 바느질을 하고 있는데 웬 고양이 한 마리가 야옹 하면서 방에 들어와 하얀 봉지를 떨어뜨려 놓고 나갔대요.
봉지를 열어보니 약초 한 움큼과 편지가 들어있었는데 그게 용왕 아들이 쓴 편지예요. 편지에는 날이 밝은 대로 이 약초를 가지고 아무 산 아무 골로 가시오라고 적혀 있었어요. 임금님 딸이 이튿날 편지가 적힌 곳으로 약초를 가지고 가보니 산속에 덩그런 기와집이 있고 그 안에 웬 죽은 사람이 있더란 말이죠. 가만히 보니 동굴에서 만났던 바로 그 나무꾼이었어요. 공주가 나무꾼에게 가지고 간 약초를 다려 먹였더니 죽었던 사람의 몸에 핏기가 사르르 돌면서 벌떡 일어났어요. 일어나면서 하는 말이 진진아, 진진아, 진진아 하고 진진이를 세 번 불렀대요. 이렇게 해서 선비 이야기가 끝났어요. 듣고 보니 죽은 사람이 살아서 진진이를 세 번 부르는 이야기가 맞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다른 선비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이 수수께끼를 낸 선비가 내기에서 이겼어요. 그래도 빈자리를 차지하고 눕지는 않았대요. 왜냐면 이야기를 다 끝내고 보니 날이 샜는데 뭐하러 눕겠어요. 바로 길을 떠났죠. 길 떠난 선비는 서울 가서 과거에 급제도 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도 들려주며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